밑그림도 없이 일단 붓부터 들이미는 게 갑부의 작업 스타일. 그런데 그림이 아닌 글씨를 쓰기 시작합니다. 세상에 많고 많은 직업 중에 글씨 팔아 돈을 번다니 그 모습이 신기할 따름인데요. 그저 붓 가는 대로 휘두를 뿐 한치의 망설임도 없는 그녀. 넋놓고 구경하는 사이 글자가 완성됐습니다.
다 쓰신 거예요?
네.
다 그렸어요 벌써?
네.
한 일 분 걸린 것 같은데?
네. 일 분 걸린 것 같아요.
벽에 밑그림도 하나도 안 그리고 그냥 그렇게 한 번에 그냥 쫙 써도 저렇게 나오네요.
근데 밑그림을 그리면 채색을 하게 되는 건데 이건 이제 한 붓으로 써야 되는 글자니까
음.
괜찮나요?
하네.
위치 괜찮나요?
음, 네네.
단 일 분 만에 허전한 벽면에 생기를 불어넣고 곧바로 외벽 작업이 이어집니다. 초스피드 작업으로 유명하다는 갑부, 이번엔 얼마나 걸릴지 확인해 봤습니다. 붓 한 번 스쳤다 하면 작품이 탄생되니 거참 신통방통한데요. 이 분 남짓한 시간, 이번에도 글씨 벽화가 뚝딱 완성됐습니다.
오.
안 했습니다.
한석봉이 불을 끄고 글씨를 썼다면 갑부는 구경꾼들 앞에서 글씨를 쓴다? 초스피드 예술 필체에 다들 감탄사 연발입니다.
되게 자연스럽게 그냥 쓱 쓰시는데 너무 예뻐요.
이 어찌 그냥 지나칠 수 있을까요?
야, 이거 뭐 한 삼 분 안 걸린 것 같은데 다 금방 하시네.
네, 한 이, 삼 분 된 것 같아요.
어, 이렇게 해서 얼마 버신 거예요?
어, 두 개 작업했으니까 육십만 원.
육십만 원이요? 이거 원가 얼마 들었는데요? 원가 얼마 안 드는 것 같던데?
네, 사천오백 원 들었어요.
글씨는 물론 그림 실력까지 뛰어난 나현 씨. 모두 그녀의 손끝에서 탄생한 작품들이랍니다.
글자에 관련된 일을 하시는 거예요?
네, 수업도 하고 상품도 제작하고 택배도 보내고.
사실 나현 씨는 대전에서 꽤 유명한 캘리그래피 작가입니다. 서예적 기법의 디자인을 가미한 글씨체가 그녀의 주목입니다. 마치 붓글씨를 연상케 하는데요.
어, 캘리그라피는 그리스어로 아름다운 필체라는 그 어원에서 유래가 되었대요. 손으로 쓰는 아름다운 글씨, 거기에 감성이 추가된 글씨를 보통 캘리그라피라고 합니다.
종이를 만나니 물 만난 고기처럼 더욱 거침이 없어진 필체. 감성적이고 힘찬 글씨는 보기만 해도 충전되는데요. 서민갑부를 위한 특별 선물! 정말 작품이 따로 없습니다.
야, 뭐, 순식간에 멋있어졌네요. 아, 근데 이건 그냥 진짜 한 일 분도 안 걸리셨는데 쓰는데?
미리 그 몇 초 안 되는 시간 동안 머릿속에서 그림을 그려놔요.
네. 네네. 아, 어떻게 갈 거다.
네, 그럼 그대로 쓰는 거예요.
음,
근데 이제 그 구상을 하는 시간이 점점 경력이 될수록 짧아지는 것 같아요.
실력도 중요하지만 자신만의 스타일과 노하우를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한 분야. 바로 이 글씨체가 나현 씨를 서민갑부로 등극하게 해줬습니다.
그, 그 부케 액자 글귀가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였나요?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까지가 크고 늘 행복하세요. 나왔습니다.
이게 크고 쓰고 돼지마을 쓰고.
매장에서도 쉴 틈이 없는 나현 씨. 이번엔 선물용 액자 작업이 한창입니다. 긴 글의 디자인까지 가미해가며 막힘없이 종이를 채워가는 모습. 글씨 하나로 또 하나의 작품이 탄생하는 순간입니다.
완성되신 거예요?
네.
어, 한 오 분 걸렸네요.
아, 오 분 걸렸나요? 이게 글이 많아서 좀 오래 걸렸네요.
어, 오 분 동안 얼마 버신 거예요, 이제?
사만 원이요.
<laughs> 오 분에 사만 원, 야, 훌륭하네요.
액자값 삼천 원을 제외하면 모두 순수익으로 남는답니다. 칠 년 전까지만 해도 그저 평범한 주부였다는 나현 씨. 캘리그래피는 어느 날 운명처럼 다가왔습니다. 큰아이의 돌잔치를 위해 직접 만든 방명록이 인생을 바꿔놓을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확인해 카톡으로 연락 주시겠어요? 거길로, 예, 거기로 보내주시면 저희 이거 안 깨져요, 사진.
이제는 손글씨 영역도 넓어졌습니다. 컴퓨터를 이용해 글씨를 쓰며 다양한 상품을 제작할 수 있게 됐는데요.
고수는 장비를 탓하지 않는 법. 벽면과 종이, 컴퓨터, 가릴 것 없이 필체가 한결같이 아름답습니다.
어쨌든 그것도 손으로 쓰는 거랑 똑같네요.
네, 똑같아요. 약간 이게 장단점이 있는데
네.
깔끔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음.
디자인 작업했을 때 그리고 좀 또렷하고 굵기 조절이 더 자유롭게 되니까 음, 손으로 썼을 때는 뭔가 똑같은 메시지를 적어도 더 와닿죠.
네.
컴퓨터로 손글씨 작업을 하면 상품에 한계가 없습니다.
아, 이건 뭐예요?
이거는 현수막.
음. 어, 와.
어머니의 칠순을 축하하기 위해 자녀들이 의뢰한 현수막이라는데요.
이제는 진짜, 어우, 그림도 이게 디자인해서.
정말 좋은 아이디어네요.
아, 이런 주문이 많나요?
네, 현수막 베스트셀러예요. 현수막도. 근데 이제 제가 말하려고
잔칫날 빠질 수 없는 답례품 수건.
그래서 이거를 계속 만들어놔.
여기에도 갑부 글씨가 들어갑니다.
이거는 그 저기 팔순잔치로 손녀분이 주문하신 수건인데 환갑 상품으로 현수막만 했었거든요.
음. 네. 네네네. 네네.
근데 현수막 하다 보니까 손님들이 사장님 수건은 안 하냐고, 저희 수건도 맞춰야 되는데 이제 사장님 글씨로 만들면 예쁠 것 같다, 이렇게 아이디어를 주셔가지고
음.
만들어 봤는데 반응이 좋아서 계속 하게 됐어요.
음. 음. 이게 또 매출에 한몫 하나요?
그럼요. 전체 매출의 수건만 삼분의 일 정도 차지할 것 같아요.
음. 와, 진짜 엄청 많은 거네요, 그러면.
네. 네, 입점돼 있거든요.
잠깐만요.
그래서 선생님 수건 세트로 해주세요.
네.
그러면은 이거 뭐 핑크랑 흰색이랑 차콜이랑 같이, 네, 스승의 날이랑 졸업 선물 이렇게.
음, 음.
이거 제 손이에요.
어떻게 돼 있다고요?
이 손 제 손이에요. 제가, 제가 손 보고 그린 거예요.
아, 아주 닮았네.
똑같잖아요. <laughs> 네.
손이 닮았네.
하고 이렇게 포장을 해드리는 거예요.
음,
그럼 선물 포장 옵션을 따로 받아요.
음,
오천 원.
음.
단짝이 또 있습니다.
이건 뭐예요?
이거는 감사패요.
아, 예쁘네.
음, 엄청 예쁘죠?
음, 그러면 제가
수건 감사패 현수막이요.
아,
네, 삼 종 세트라고 합니다. 환갑 삼 종 세트. 네.
아, 한가사. 매출이 얼마나 늘었어요?
감사패 하고 나서부터는 묶어서는 한 천만 원 이상 올랐어요. 아, 청주.
아, 주문이 많네요.
이거는 이렇게 표시 안 한 건 아직 안 한 거.
음,
예. 여기 표시된 거는 배송이 나간 거.
이게 얼마나 모아놓으신 거예요?
보통은 일주일 정도씩 모아놔요.
음, 일주일인데 이게 무슨 몇 장이에요? 이게, 이게 엄청 많네?
근데 이거는 지금 굉장히 적은 거예요. 코로나 때문에.
아, 그래요?
네.
굉장히 적은 건데 이 정도예요?
네, 적은 거예요.
음,
하루에 한 대여섯 장씩 들어와요, 원래는.
음,
저 여기 가계부 어플에 다 저장이 되어 있는데요.
음. 네네.
여기 보시면
그동안의 매출을 보여주는 나현 씨.
한 사천오백도 있어요?
네, 오월은 시즌이니까.
이거 언제?
이거 정말 놀랍습니다. 기념일이 많은 성수기 최대 매출은 무려 사천오백만 원. 글씨로 한 해 약 사억 오천만 원의 수입을 올리고 있습니다.